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손동국입니다. 제가 지금은 치과의사로서 치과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역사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평소에도 책이나 다큐멘터리를 즐겨보는 편인데요. 보다 보면 과거의 사람들은 치통이 생겼을 때 어떻게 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치과의사이자 역사 덕후인 제 입장에서 조금은 독특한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몰랐던 왕들의 고통과 현대 치과 치료에 발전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세종대왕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한글과 과학을 발전시킨 위대한 군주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말년을 어떻게 보냈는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실록에 따르면 세종은 당뇨로 인해 잇몸이 약해지고 심각한 치통에 시달렸습니다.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할 정도로 상태가 악화되었는데요. 하지만 당시에는 우리가 아는 현대 치과 치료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조선 왕실에서는 동의보감에 의존해 치료를 시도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치통을 완화하는 방법으로 소금물 양치, 그리고 다양한 한방 약재를 추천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과연 이것만으로 고통이 사라졌을까요? 세종대왕만이 아니었습니다. 정조 역시 치통으로 고생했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정조는 치통 때문에 며칠간 국정 운영이 어려웠을 정도였습니다. 당시에는 한방 뜸치료나 침술로 치통을 다스렸지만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않았습니다. 왕조차 해결하지 못한 치통, 그렇다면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당시 백성들은 민간요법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뜨거운 물에 입을 헹구거나 심지어는 칼로 이를 뽑아버리는 극단적인 방법까지 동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과학의 발전으로 이제는 무서운 치통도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치과 치료를 미루고 있습니다. 특히 치아를 잃은 경우 과거에는 제대로 된 치료법이 없었지만 이제는 임플란트를 통해 자연치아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치아 건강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미룰수록 돌이킬 수 없는 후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손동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